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왔어, 딸?
엄마 언제까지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기 출산 후 시작한 다이어트. 중학생이 된 지금도 현재 진행형. 아, 지겨워 죽겠네.
예. 여러분들 다이어트 해보셨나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다이어트를 해본 경험들이 다들 있을 텐데요. 몸짱 열풍이 분 지도 벌써 10년도 더 된 지금 다들 한 번쯤 여러 가지 다이어트 방법이나 헬스장을 끊어서 다녀보신 경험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다이어트들을 해보셨나요? 참 다이어트 종류가 많은데요. 하루에 한 끼만 먹는 1인 1식 다이어트, 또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원푸드 다이어트, 또 고기만 먹는 황제 다이어트, 또 간이 안 된 음식을 먹는 저염식 다이어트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면서 효과들을 좀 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자기가 원한 만큼의 효과는 쉽게 얻지는 못했을 겁니다. 잠깐의 효과는 볼 수 있었지만 방금 보신 영상처럼 좋은 결과를 얻으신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이어트 하는 동안에만 목표 달성을 하거나 혹은 조금 효과를 본 뒤 다시 원래대로 살찌는 습관으로 우리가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원푸드 다이어트, 1일 1식 다이어트, 저염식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 종류가 참 많지만 우리가 그 다이어트 하는 그 기간에만 그런 식단을 지키고 또 운동을 하다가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다다르면은 다시 그러한 다이어트 했던 생활들을 버리고 원래 살이 찌는 나의 생활로 돌아가기에 우리는 다이어트를 많이들 실패하곤 합니다. 결국엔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음식들과 규칙적인 운동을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유지해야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습관은 건강한 몸을 만들고 좋지 않은 습관은 건강하지 않은 몸을 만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 마치 나무가 좋으면 열매도 좋고 나무가 좋지 않으면 열매도 좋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서 좋지 않은 열매를 맺은 좋지 않은 나무는 누구일까요? 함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독사의 자식들이란 표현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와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지옥의 판결을 피하지 못할 거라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입니다. 좋지 않은 열매를 맺는 좋지 않은 나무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바리새인들에게 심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말씀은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앞절로 넘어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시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되었습니다. 무리가 다 놀라서 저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 말은 쉽게 풀이하면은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구원자가 바로 저기 귀신을 쫓아낸 기적을 일으킨 저 예수가 아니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리들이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소동을 일으킬 때 바리새인들은 그 무리들의 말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로 예수님과 논쟁하였지만 별 성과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꾸지람만 들었던 말씀이 또 그 앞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나라를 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그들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북으로 찢어지고 또 북쪽이 망하고 남쪽이 망한 뒤 오랜 포로 기간을 거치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서 포로 귀환을 하였지만 정치적인 자유는 얻지 못하고 계속해서 종교적인 자유만 얻은 채 로마 식민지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갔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들의 종교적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 그것만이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한 율법은 그들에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따로 하루를 빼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로 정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들의 정체성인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예수님께서 율법을 재해석하심으로써 그들의 정체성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율법의 정신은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 율법의 원래 정신인 사랑을 빠뜨리고 지켜야만 한다는 껍데기만 남은 그 율법만 지키고 사랑은 잃어버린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비판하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랜 생활 안식일을 너무 소중하게 그들의 정체성처럼 지켜오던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의 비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그들이 소중히 지키는 그 바로 안식일 때문에 존경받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소위 말하면 오늘날 대형교회 목사님들, 성경으로 따지면은 대제사장들 혹은 사두개인들, 이러한 당시 종교적 귀족 계층들이 정치적인 권력이 없이 종교적인 권력만 갖고 이스라엘들을 이끌어 가다 보니까 그들에게 힘이 너무 많이 집중돼 대제사장들과 귀족 계층인 사두개인들은 많이 타락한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돈만 밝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시 로마 식민지 시절 이스라엘의 성전은 대제사장들과 귀족 계층인 사두개인들의 금고처럼 사용되었지, 원래 솔로몬의 성전 때 그 영광을 되찾고 신실하게 예배를 드리는 대제사장들은 찾아보기 쉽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에 속하지 않았던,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들이 엄청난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힘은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가졌지만 실제적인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 이스라엘 시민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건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아니라 바로 바리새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기받고 존경받는 바로 그 율법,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것을 예수님께서 흔들어 버리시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지키고 내가 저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처럼 타락하지 않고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는데 그 내가 지키는 율법을 흔들다니, 내가 존경받는 그 율법을 흔들다니, 그래놓고 내가 받는 존경 너가 다 가져가다니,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구원자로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마저는 그들이 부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많은 증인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은 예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성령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구나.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절대 인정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기적은 일어났기에 저것을 어떻게 깎아내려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능력은 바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폄하하였습니다. 또한 무리들이 예수가 구원자인지 아닌지 헷갈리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예수의 기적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에 힘을 빌렸다고 폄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존경받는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하는 그 방법을 차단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생각을 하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율법을 잘 지키며 당시 이스라엘 수많은 종교 귀족 계층들이 타락하였을 때 유일하게 타락하지 않아 이스라엘 시민들에게 존경받던 무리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왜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말과 도덕적으로 기초 수준인 선한 말을 하지 못하냐고 지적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이 존경받던 모습들이 오히려 그들을 외식하게 했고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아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바리새인들과 같진 않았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사실 핑계를 댈 수는 있어요. 그들이 철저하게 지킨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이 철저하게 지킨 것은 바로 안식일을 지켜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을 다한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느 순간 존경받기 시작하면서 다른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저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처럼 귀족계층에 속하지 못했지만 내가 말씀 하나 철저하게 지키면서 시민들에게 존경받고, 그래서 시민들이 사두개인이나 대제사장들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나의 말을 잘 듣기 시작하면서 그들은 어느 순간 율법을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존경받아야 할 그 자리에 자신이 올라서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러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나는 잘 지키는데 너는 왜 잘 안 지켜? 내가 안식일을 이렇게 잘 지키는데 너 예수와 너 예수의 제자들 너네 왜 안 지켜? 근데 왜 너네가 나보다 더 존경받아야 돼?
이러한 마음이 그들의 율법의 정신의 사랑은 잊어버리게 하고 껍데기만 남은 채 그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만 집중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하지 못할 말인 예수님의 능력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말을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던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던 바리새인들이 오늘 예수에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능력을 행했구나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잘 지키려다가 오늘의 바리새인처럼 잘못된 말실수를 하고 있진 않으시나요? 선생님들을 만나고 집사님들을 만나고 또 장로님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우리가 항상 좋은 말만 하면은 너무나도 좋은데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말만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술은 마시지 않지만 제일 좋은 안주는 뭐라고 하죠? 웃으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신 건데 우리의 제일 좋은 안주는 무엇이죠? 남을 비방하는 말. 특별히 내 앞에 없는 사람을 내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깎아내리는 말을 우리는 가장 좋아하지 않나 뒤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집사라는 사람이, 권사라는 사람이, 장로라는 사람이, 전도사라는 사람이, 목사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대? 이러면서 잔치가 열리죠. 이러한 말은 우리의 근원 가운데 나는 잘 지키는데 너는 왜 안 지켜? 내가 이 지키는 것에 기쁨이 없어. 난 이 지키는 게 너무 기쁨이 없는데, 그래서 내가 겨우겨우 지키고 있는데 너는 왜 안 지켜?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나무가 좋지 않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 마음 가운데 좋은 마음이 없기에 우리가 비판하는 말을 좋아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네, 여러분, 이 말들이 얼마나 무서운 말이냐면요. PPT 다시 주황색 화면 보여주시겠습니까?
내가 잘 지키는 이 율법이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게 만들어 정말 무섭게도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집사끼리, 권사끼리, 장로끼리 서로를 헛듣는 말을 밖에 나가서 하고 있다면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교회를 오고 싶어 할까요? 야, 교회도 다 똑같더라. 아, 교회가 더야. 야, 앞에서만 그러지 뒤에서는 더하면 더했더라 라고 하면서 오히려 우리가 혹시 우리들의 말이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천국문을 닫고 있진 않은지, 우리들의 삶을, 특별히 우리들의 언어의 습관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지 못할 말을 하여서 천국문을 닫아서 나도 들어가지 않고 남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성경에 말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 사망에 이르는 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가 예수를 전하는 말만 하여서 천국문을 활짝 열고 내가 먼저 그 천국에 들어가 아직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들에게 손을 잡고 함께 들어가실 수 있는, 평소에 언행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제가 될 수 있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